간다.
자, 간다.
그래. 응.
오케이, 바리!
어우, 좋아. 아, 딱.
오씨, 걸리겠는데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저리로 가. 밑으로 가자. 밑으로. 밑으로.
뭘로 찍어야 되나?
오케이. 이거 땄다. 이거 땄다. 이거 땄다. 오케이.
오케이, 가볼까?
킬은 내가 먹어야지. 와, 딱 걸렸어.
뭐야? 뭐 있었어?
이거 딱 걸렸어.
미니언들이
와드 깔았어?
응.
생성되었습니다.
이거 먹는다고?
이거를?
이걸 먹는다고?
이걸 먹겠다고? 그래.
Q 찍었다. 아씨.
이거 먹자, 이거.
오케이. 여기 와드 없지 않나? 쟤, 아, 딴 데로 갔네, 쟤는. 아니네? 여기 있네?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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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와드 해줘. 응, 와드 해줘.
보겠다.
네.
어우, my, my, my.
싸워줘, 싸워줘.
아, 저거를?
그렇지!
나이스. 나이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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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렇지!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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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야, 쟤 어디가? 아, 아깝다.
그렇지!
어? 저 빠졌네? 그럼 가야지. 가야지, 그러면. 와, 나 이거 저. 어? 아, 저렇게 세? 온다, 온다. 파이크 온다. 아, 죽네.
따따따따따따.
아, 다 땄다, 다 땄다. 나이스.
오케이.
아, 잠깐만. 아, 이거, 씨. 어시도 못 먹었네, 씨.
오케이. <laughs>
오.
와.
끝났네, 이거?
끝났네.
이 정도로 5분에 8kill 이렇게 벌어지면은 희망이 없지 않나? 희망이 없어, 희망이.
불어, 괜찮아.
간다?
응.
오케이, 이 콤보 뭐냐?
그렇지. <laughs>
이 콤보 짱인데, 이거?
이거지.
쩔었다, 이거. 잘 받았다.
그렇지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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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그렇지.
아이씨, 꽃이 못 먹었어, 씨.
<laughs> 뭐야, 지금.
자일 한번 가보자, 그냥.
응.
아우, 참. 어. 아, 저 빠지면 가자.
아, 상관없어.
우후!
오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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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까비. 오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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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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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안 돼!
아, 그게 죽어?
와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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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, 여기 대기, 대기.
두 마리 남았는데?
집에 간 척.
맵이 살짝 아쉽긴 하지만,
드레이븐, 드레이븐. 오케이. 간다.
자, 간다.
그래. 응.
오케이, 바리!
어우, 좋아.
대박, 어? 아, 아깝다.
아.
아깝다, 이거 진짜 아깝다. 오, 대박이었는데. 어, 망했다, 망했다.
<laughs>
아니야, 나 궁 있어. 궁 있어. 궁 있어!
오우, 와우.
아! 아이씨.
자, 기다려.
이거를 다시 이렇게 온다고?
이거 밀라나? 안 밀려.
아, 50원 모자래.
오.
오, 이거 세긴 세다.
오. 오.
와, 이거.
오.
오!
오.
오!
<laughs>
<laughs> 58. 집에 가겠네.
아이씨, 죽였어야 되네. <laughs> 점프, 점프. 자, 간다.
오, 야, 야, 야.
뛰어. 이거지. <laughs>
오케이. 우와! 죽을 뻔했어. 야, 그거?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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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무리해.
야. 오!
오, 좋아, 좋아.
대박. 어, 연계 좋았다.
음.
아, 뭐야, 쟤. 아이, 못 도와준다, 못 도와줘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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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어. 어, 자르반 기다림.
오케이. 점프.
오케이, 다 잡았다, 이거. 삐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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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,
그렇지.
삐용. 에라이.
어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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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아니지, 안 쓸, 아낄라다가, 씨.
대기, 여기 대기.
오케이.
점프. 자이라 점프.
오케이.
그렇지.
얘 막 공중에서 난리 나는데?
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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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자, 대기, 여기, 대기, 여기, 여기.
<laughs> 자, 자,
오, 좋다. 예, 예, 예. 지금 뛰어.
간다.
응. 고.
오케이, 미니언이 마침 와주네.
와, 그게.
우와!
와, 까비, 까비, 까비.
우와! 까비, 까비, 까비.
5명 다 안 붙겠다. <laughs>
뭐야, 이거.
아, 니들은, 어?